거기 딱 서, 이 코코크루테즈!
좋아, 해보자고. 이런 이런 친구들, 이게 전형적인 서부시대 결투 같군.
꼼짝 마! 우리 저격수가 지금 널 조준하고 있으니까.
시도는 좋았어. 하지만 난 녀석의 빵댕이를 날려버릴 수 있는 무인드론을 띄워놨다.
우리 쪽 해커가 통제권을 빼앗은 그 드론 말인가?
방금 내가 아내를 납치한 그 해커 말이야.
그러니까 방금 이혼한 해커의 아내 말이지.
거짓말, 인꼬부부였는데.
<laughs> 절대 아닐 텐데. 난 그걸 6달 동안 숨겨놨지.
뿜. 알아들었냐 카우보이? 좀 그만 내려놔 이 새끼야!
아직 안 끝났어. 니들이 까먹은 게 있지. 난 항상 지원군이 있다.
이 빡빡이가 네 지원군이라고? 어쩐지 훈련소 때부터 첩자 냄새가 솔솔 나더라. 뿜. 두 번째 저격수다.
알고 있었어?
그래.
나는 너가 알고 있었다는 걸 알고 있었지. 예전부터.
이게 뭔 개소리야. 그럼 난 너보다 더 더 예전에 먼 예전에 그 예전에 알았어.
보아하니 우리 서부시대 결투 상황에 푹 빠진 것 같구만.
<laughs>
그래?
와우! 이 치즈 크러스트 같은 상황이 나를 배고프게 만들어.
하하하!
갑자기 먹고 싶은 블루베리 파이.
블루베리 이끌 대저트. 특수요원 블루베리 존슨 보고합니다.
네 놈이 첩보원이었다고?
그렇다. 그리고 내 극비문. 당신의 부패 조사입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뭐?
<laughs> 너가 날 조사한다고? <laughs> 네가 뭔 줄 알고 블루베리. 애초에 내가
꿔낙이다.
뭐야?
잘 모르겠는데 한번 물어보지 그래?
<laughs> 뿜.
아니, 그건 불가능해.
<laughs> 니들 꼬라지를 봐라 병신들. 서로 뒤쫓는 쥐와 고양이 놀이나 하고 말이야. 진실은 지금까지 너희들이 계속 마주하고 있었는데 말이지. 바로 내 얼굴 안에 말이지.
뭐야?
뭔데? 왜?
네 대가리 종이었어.
뭐? 아니네네네네네네네네. 난 총이 아니야.
아니, 너 진짜 몇 초 동안 총이었었어.
뭐 개소리야. 난 사람이란 말이야.
뭐 갑자기 찔찔이가 되게 됐네.
니들 다 조카 다 죽여버릴 거야.
와, 멈춰, 멈춰봐. 아, 알겠지? 진정해보라고 얘들아, 들어봐. 아니, 잠깐만 멈추고 누가 누굴 배신했는지 의견을 내면서 알아보자고. 어때? 괜찮아 보여? 괜찮아 보이지? 어때? 좋지? 어, 좋아. 좋아. 그러고 나서 너는 네 옷을 입은 채로 내가 되었지, 맞지?
어?
그리고 저 새끼는 권총인간이고.
아, 그랬지. 이 뚱땡이가 어디다 대고.
너나 닥쳐 이 총알 싸개 새끼야.
야, 이 썩더마우스 이 새끼들아, 이거 어디로 여기 가는 거 맞아?
좀 닥쳐 이 새끼야.
어?
좋지? 난 좋아.
좋아, 신나게 땡겨.
어?
아, 네 자리로 가. 여기 아니잖아.
저기잖아.
저쪽이잖아.
오케이.
병신.
정신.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다고. 내가 뭐야? 아니 진짜잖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종인간이 진다는 게 말이 돼. 내 딸 결혼식까지 왔잖아. 이 씨발개 종아. 널 믿었는데. 좋아. 근데 네 놈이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어. 사실 난 블루베리 파이.
엄청난 범죄 현장이로군. 자네 똑똑하잖아. 어찌된 일인 것 같나?
보니까 이 아시아인 신사가 이 골목에 들어서 여기 보이는 블루베리 파이를 먹고 자살한 것 같아. 그리곤 총을 저기다 갖다 와서 마치 총에 맞아서 파이가 죽은 것처럼 꾸며놓은 거지.
위자드 시티의 또 다른 거친 범이구만 그래.